유엔 창립 75주년 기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0월 24일 오늘은 세계인권선언의 날 75주년을 맞이하는 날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에서의 인권 침해에 대한 반성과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 존중을 위해 1948년 12월 제3회 국제연합 유엔 총회에서 채택된 선언입니다. 이날의 정신을 기념하기 위해서 오늘 국회 앞에서 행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뜻있는 많은 분들이 참여하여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참여하신 한국근현대사 연구회 회장 단체분들과 파룬궁 수련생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유엔 창립 75주년에 즈음하여 불법 장기 적출에 관한 주요 경과보고. 중국에서 양심수와 파룬궁 수련자들을 대상으로 강제 장기 적출이 벌어지고 있다는 폭로가 처음 터져 나온 것은 2006년 3월이었다. 중국 군의관의 아내인 중국인 여성 애니가 폭로했고, 이후 미국 탐사보도 저널리스트인 에단 구트만과 캐나다 인권 변호사 데이비드 메이스터와 전 캐나다 아시아 태평양 담당 국무장관 데이비드 킬고어가 추적했다. 메이스터와 킬고어, 구트만은 2006년 구트만은 이후 피해자들을 직접 만나 2014년 학살이라는 책을 정식 출간했고, 2년 뒤 메이스터와 킬고어 역시 조사 내용을 추가 확인한 보고서 업데이트판을 내놓고 사건은 여전히 진행 중이라고 지적했다. 구트만은 2016년 미국 의회에서도 같은 증언을 했고, 미국 하원은 같은 해 6월 중국 공산정권의 파룬궁 수련자 등 양심범에 대한 강제 장기 적출과 박해를 멈추고 이들을 즉각 석방할 것을 요구하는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다. 2000년은 중국에서 장쩌민 당시 공산당 총서기가 파룬궁에 대한 탄압을 지시한 1999년의 다음 해다. 중국의 장기 이식센터들은 이 시기부터 수술 건수를 급속히 늘려나가는 공통적인 패턴을 보인다. 그리고 장기 이식 시스템이 갖춰지는 3, 4년 뒤부터 수술 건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약 2년 반의 공사를 마치고 2006년 개원한 동방 장기 이식센터는 중공이 구축한 중국 원정 장기 이식 사업의 본격 개막을 알렸다. 이식 전용 병상 500개를 갖춘 아시아 최대 규모의 동방 장기 이식센터는 이후 수년간 병상 가동률 90% 이상을 유지하며 호황을 누렸다. 미국에 본부를 둔 파룬궁 박해를 추적하는 국제기구는 지난 2017년 조사 보고에서 동방장기이식센터에서 간과 신장 이식에 참여한 의료인이 총 110명이라고 밝혔다. 다음은 불법 장기 적출에 관한 국내외 주요 보도 뉴스를 최근 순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1. 해외에서 장기 이식받으면 귀국 후 30일 이내에 신고를 의무화했습니다. 2020년 3월 18일입니다. 앞으로 해외에서 장기 이식을 받은 환자들은 국립장기이식관리기관에 관련 정보를 의무적으로 보고해야 한다. 지난 3월 6일 국회 제376회 본회의에서는 이명수 의원이 대표 발의한 장기 등 이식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을 통과시켰습니다. 2016년 발표된 중국의 불법 장기 이식 관련 보고서에 의하면 2015년 대만의 중국 원정 장기 이식 금지 법안이 제정되면서 중국 내 장기 이식 1위이던 대만이 완전히 물러나고 한국이 2위에서 1위로 올랐다. 현대판 홀로코스트라 불리는 중국 불법 장기 이식에 한국 국민이 조력자가 됐고 이 부끄러운 사실이 보고서를 통해 전 세계에 알려졌다. 두 번째, 한국 장기이식윤리협회는 중국의 강제 장기 적출 의사의 한국 입국 및 활동 금지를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한국 장기이식윤리협회는 지난 4일 보건복지부에 중국의 강제 장기 적출 및 장기 매매 가담 의료인에 대한 한국 내 진료 및 연구 활동 금지를 위한 요청을 전달하고 혐의자 명단을 제출했다. 3. 영국 독립민간재판소 중 연간 장기 이식 9만 건, 수감자 장기 적출 계속. 2019년 6월 20일 발표입니다. 영국의 한 독립민간재판소에서 1년간 심의 후 중국에서 장기 적출을 목적으로 상당히 많은 수의 양심수들이 살해당했고 지금도 여전히 횡행하고 있다고 만장일치로 결의했다. 재판장인 변호사 조프리 니슨경은 지난 17일 강제 장기 적출은 중국 전역에서 수년간 9만 건에 이르는 상당히 큰 규모로 이루어져 왔다고 판결문에서 밝혔다.
4. 중국 최고 탐욕자 장쩌민 아들 장면헝 고위층 불법 장기적출 연루 의혹. 중국 공산당 제19차 당대회를 불과 한 달 앞두고 미국으로 도피한 중국 재벌 구원구의 정취안 홀딩스 회장의 폭로가 심상치 않다. 구 회장은 암에 걸린 중국 최고위층이 이를 치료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장기 적출 관련 비밀을 추가 폭로했다. 해당 고위층이 목숨을 부지하려고 살아있는 사람의 장기를 강제로 적출하도록 간접 살인을 지시했다는 것이다. 그는 장쩌민의 아들 장면헝이 신장 이식을 3번 했는데 5명의 생명이 희생됐으며 전 중국 공산당 정법위원회 서기 멍젠주는 자신의 모친을 위해 살아있는 사람의 장기를 강제 적출했고 중국 베이징대 산학협력체 탕정그룹 회장 이요우는 자신의 간 이식을 위해 강제 장기 적출을 하는 등 살아있는 사람 수십 명의 장기가 고위층에 제공됐다고 폭로했다. 최근 인터넷상에서는 이를 풍자하듯 중공 엘리트 집단과 공산당 원로 2세의 홍얼따이의 비밀 거래라는 글이 떠돌아다니고 있다. 내용은 고위층은 보통 수천억이나 수조의 재산을 가지고 있으며 장생불로를 위한 신체의 장기도 교환하고 심지어 두뇌 기관마저도 바꿀 수 있는데 중국의 14억 인구가 그들에게 신체 장기를 제공하는 풍부한 제공처라고 했다. 5. 중국 공산당이 제작한 살인기계 뇌사기에 담긴 비밀. TV조선 다큐멘터리 탐사보도 세븐은 지난달 15일에 방송한 죽여야 산다 편에서 중국 공산당이 발명한 원발성 뇌간 손상 충격 장치, 일명 뇌사기 모형을 제작해 공개했다. 뇌사기는 둥근 금속공이 뇌관을 타격해 그 충격파가 두개골을 넘어 뇌로 전달되면서 사람을 순식간에 뇌사시킨다. 이런 살인기계가 중국에서 충칭시 부시장이자 공안국장이었던 왕리진에 의해 발명됐다는 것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다. 중국 언론은 왕리진이 관직을 지낸 기간에만 특허 출원한 건수가 무려 254건이라고 보도했다. 최첨단 과학기술 기계인 뇌사기는 단지 그중 하나일 뿐이다. 6. 영화 공모자들 김홍선 감독 장기매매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
공모자들은 지난 2009년 중국 여행 중 납치된 신혼부부의 장기 매매 사건을 모티브로 한국과 중국을 오가는 여객선에서 여행자들을 대상으로 장기를 적출해 조직적으로 매매하는 기업형 범죄 집단의 실체를 다룬 영화다. 최근 중국 동포 오원춘의 살인 사건으로 장기 매매에 대한 의혹이 불거지며 괴담으로만 여겨졌던 장기 매매가 사회적 이슈로 떠오른 가운데 공모자들은 사회 전반에 깊숙이 뿌리내린 기업형 장기 매매의 충격적 진실을 실감나게 보여주고 있다. 충격적인 것은 이 영화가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라는 점이다. 공모자들을 만든 김홍선 감독은 1000건이 넘는 기사를 수집하고 300여일간의 밀착 취재를 통해 장기 매매 사건 이면의 숨겨진 진실을 밝혀냈다. 그는 신인 감독이다. 첫 작품이 장기 매매라는 충격적이고 무거운 소재라 이야기를 풀어가는 게 쉽지만은 않았을 터. 하지만 그의 집념으로 우여곡절 끝에 완성된 공모자들은 지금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리고 있다. 이상으로 10월 24일 국경 없는 인권 인창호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요번 행사를 우리 박정계 선생의 선생한테 등을 떠밀려 가지고 이렇게 하게 된 점을 좀 사과 말씀을 1차 드립니다. 박정계 선생이 요 뒤에 보면은 대형 현수막을 한 1년째 저기다가 걸어놓고 매일 와서 중공의 생체 장기 적출을 규탄하고 그랬던 장본인입니다. 저는 이전에 한국의 우리 밀 살리기 운동본부 이사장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런 일이 있는 줄을 몰랐습니다. 이렇게 특히 양심수들 중에는 민주화운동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중국의 신장 위구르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티베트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정치적 민주주의를 요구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런 사람을 전부 가둬놓고 가두기 전에 생체 검사를 다 해가지고 하나하나 자료를 가지고 있다가 누가 장기를 뭘 사겠다 하면 그냥 즉시 사람을 꺼내서 배를 갈라가지고 장기를 꺼내서 팔고, 그러고서 남은 사체는 즉시 소각을 하는데 소각된 사체가 최소 350만 명이 지금까지 소각됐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하늘의 배치인지 중국 공산당을 탈당한 인원이 현재까지 330만 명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숫자가 맞아 떨어지냐. 그리고 제 후임 남중현 박사가 우리 밀 살리기 운동본부 이사장을 했는데 이분이 농학 박사이면서 인류의 기아 문제를 해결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했다고 노벨상을 받으라고 했었어요. 미국 농무성의 학자들 두 사람이 실제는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근데 노벨상을 받는 사람들이 노벨상 받으러 가서 기자들한테 내가 받을 때가 우리가 받아야 될 게 아니고 한국에 있는 남중현이라는 사람이 받아야 된다 라고 얘기했을 정도입니다. 근데 그 남중현 박사도 저하고 같이 운동할 적에 아니 중국에 가가지고 신장 두 개를 바꿔 끼고 온 거예요. 근데 우리는 몰랐어요. 신장을 어디서 가져오지? 근데 여기서 주문하고 가니까 일주일 만에 돌아왔는데 멀쩡해가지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어찌 이렇게 멀쩡하냐 그랬더니 가니까 미리 준비가 다 돼 있고 죽일 사람도 다 준비돼 있더라. 그래가지고 딱 죽이고서는 그 사람은 어디로 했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이렇게 멀쩡해져서 왔다. 돈은 얼마 줬어? 8천만 원씩 두 개, 1억 6천만 원을 줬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야, 그걸 나중에서 알고서 보니까 그 사람도 얼마나 공범적 살인 행위를 한 겁니다. 살인자예요. 살인자를 우리가 곁에 두고 이러고 살고 있다. 이것을 오늘 우리 국회가 이런 것을 입법을 해라. 국회가 대만 입법원이나 여타의 나라들처럼 우리나라만 이걸 합법화하고 있고 모른 척하고 있지, 전부 중국에 가서 장기 갈아 끼고 그러고 돌아오지 않습니까? 근데 돌아온 사람에 대해서 의료보험을 박탈해버립니다. 다른 나라들은. 대만이 특히 그래요. 그리고 대만은 너는 살인 공범자로 150만 대만 위안, 우리 돈으로 6천만 원 곱하기 40 해가지고 6천만 원에 벌금까지 때려버렸어요. 국가가 너는 살인자야. 근데 우리나라는 국회가 저렇게 정신 넋놓고 이런 것에 관심이 없고 이런 겁니다. 근데 아까 그 남중현 박사가 중국 가서 갈아 끼고 와가지고 무사했냐? 3년 후에 죽었어요. 3년 동안은 매달 삼성병원 가서 신장 투척 행위를 했습니다. 매달 두 번씩, 보름에 한 번씩 가서 신장을 청소를 하고 오는 거예요. 그 깨끗한 피를 걸르는 거지. 근데 3년 지나니까 그걸 3년 하니까 간이 망가져 버려요. 간이 망가져서 죽었어요. 저는 그때 죽을 때까지도 이걸 몰라서 자 당진군 송악면에 그 장지까지 가서 우리 다른 분들과 함께 눈물바람을 흘리고 그랬는데, 우리가 이렇게 못된 것을 모르고 살고 있는데 우리 국회가 제발 장기 구매 출국하는 것을 저지하는 방법, 갔다 오면은 어떻게 하는 거, 벌금도 물리고 가지 않겠다고 또 국민들에게 가지 않는 대신에 장기 기증운동을 하고, 내가 무슨 일이 생겨 교통사고가 나거나 늙어서 죽으면 내 장기는 사회에 기증한다는 것을 모두 자발적으로 국민들이 운동을 하고 이렇게 가요. 대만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중국 본토에서는 중국 공산당 정권이 대만을 무지 싫어해요. 저들 돈벌이를 못하니까. 해외에다가 몇 조, 한국 돈으로 4조, 5조씩 다 숨겨놓은 돈이 주로 미국, 스위스에 숨겨놨는데 그 돈이 다 뭐냐? 장기 적출해서 팔아먹은 그 돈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대만이 지그들 발광하고 대만을 그렇게 미워합니다. 폭격하겠다고, 폭격 훈련도 하고. 근데 대만에 다행히 차이잉원 여자 총통이 얼마나 강경하고 똑똑하게 정치를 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만 덕분에 그래도 한국도 조금 양심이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회의원들에게 월요일날 국회에 또 들어가기로 했어요. 월요일날 국회에서 가지고 오래요. 가지고 오면은 의원들마다의 그 우편함에 넣어주고 의원실로 다 이렇게 가져. 303명이나 있잖아요. 303명이 넉넉 있는데 그걸 해주겠다고 어제 확답을 받고 왔습니다. 저는 할 말이 많습니다만 너무 길어서 죄송합니다.